지니 내비게이션 간단한 설명, 검색, 주소, 새 주소, 직접 입력, 자동차 시장 나오죠? 읽길 이렇게 나오지. 안내. 얘는 지니가 단점이 새 주소가 통합에서는 뭐, 통합에서는 새 주소가 입력이 안 돼. 해볼까? 자동차 시장 없어. 안 되잖아. 확장? 확장도 안 되고. 지니는 주소에서 새 주소를 직접 입력, 클릭하고 직접 입력한다면서 자, 뭐 목촌토성역, 뭐 아니 이게 아니라 자, 동, 자동차 시장 이렇게. 이렇게 이런 식으로.
일반 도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.
그래서 또 이제 또 이쁘게 세팅하는 법, 설정, 화면, 이속, 시계, 속도계, 레이싱, 뭐 과속알림, 노란 차 이렇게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맞추고 크게 볼 크게 도로명, 도로명 이렇게 크게, 색상 베이직, 자동 이렇게 이렇게 맞추는 게 제일 이뻐요. 다시 한번 화면, 좌, 도착, 이속, 속도계, 시계, 과속알림, 노란 차, 퓨즈 버튼 숨김, 지도 표시 크게 이렇게 heading up 크게, 도로명, 색상 베이직, 자동, 레드, 노멀. 이러면 끝나는 겁니다.
쉽죠? 그리고 이제 어디 갈 때 헷갈리면 역만 쳐 그냥. 자, 자, 목촌 토성역 이렇게 치면 돼. 머리만. 그 동네 다 왔는데 못 찾겠다면 치면 되고, 요거밖에 여섯 개밖에 안 나오면 또, 또 징징거리지 말고, 여섯 개밖에 안 나오면 또 징징대지 말고 확장. 확장하면 열여섯 개 나오잖아. 확, 확장하면. 키워줘 그냥. 남자나 여자나 확장하면 좋지. 예. 어? 여자는 가슴 확장, 남자는 고추 확장. 좋은 거지. 확장은 좋은 거예요. 지도. 그래서 세 번째 거 클릭해서 이렇게 있잖아. 다섯 개가 있잖아. 세 번째 거. <coughs> 우리 택시기사 아저씨들 운전하기 편하게 이렇게. 이렇게 일 점 육 킬로미터 놓고 쓰더라고, 택시기사 아저씨들. 일반적인 이제 일반적인 줌마들은 오십, 오십 미터 안내. 오나도 이렇게 English로 해놓으면 이제 영어로 나오고, 무작위 하면 English 한 번, 영어 한 번, 한글, 한글 한 번, 이렇게 모나, 오나로 맞춰놓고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이렇게 안내으로 죄다 클릭을 해줘라. 약 오 분 동안 설명해 줬는데 지금 요, 요 상태가 제일 이뻐.
지니가 한 시를 알려드립니다.
에이치디. 이제 후방 카메라가 에이치디 화질로 나오는 거야. 에이치디. 설정. 내비 딱 키면 내비 뜨게, 주차 라인 나오게, 브이지에이. 그러니까 후방 카메라 다 에이치디로 끼면 에이치로 다 에이치디로 클릭을 해놔야지. 에이치디로 이렇게 브이지에이 에이치디. 그러니까 후방 카메라를 에이치디로 해놨는데 브이지에이로 바꾸면 뿌옇게 나오겠지? 안 나오거나. 밝게 설정, 매우 밝게. 소리는 십에서 팔 정도 이렇게 팔. max가 십이잖아? 팔로 이렇게 맞춰놓고 업그레이드는 이렇게.
Moving smart. Genie.